아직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프로듀서라는 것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듀서로 인해서 음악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들으셨던 음반들 중에서 정말 이 음반은 프로듀싱이 잘 됐다, 프로듀서와 밴드와의 합이 좋았다 생각하는 그런 음반, 국내, 국외 다 해서 그런 음반들이 혹시 있나요?
김사월 김해원의 EP가 나온 다음에 김사월 씨의 첫 음반이 나왔는데 이제 김해원 씨가 프로듀싱을 했단 말이죠.
예. 예. 예.
근데 그 음반이 매력이 정말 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편곡하고는 약간 조금 다르면서도 되게 매력적인 어떤 사운드들이 들어가 있는데, 물론 이제 사월 씨하고 같이 이제 작업을 했겠지만은 프로듀서로서 김해원의 역할이 되게 빛났던 순간 중 하나가 아닐까.
국내는 이제 작곡가가 프로듀서 역할까지 하는 케이스가 워낙 많았어가지고 전통적으로 그 조동익 선생님이 장필순 4집 프로듀싱을 할 때 이병호 선생님이 한영애 4집 프로듀싱을 해요.
예.
그러니까 두 개가 이제 그래도 너무 멀지 않은 시기에 같이 나왔는데 둘이 어떤 날이라는 밴드를 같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만큼 성향이 다른 사람이구나가 보여주는
그쵸, 그쵸. 예.
예.
그 프로듀싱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딱 보면은 아, 프로듀서가 이런 역할을 하는구나가 아마 좀 보이지 않을까.
저는 무키무키만만수 첫 앨범.
네.
원래 무키무키만만수가 저희가 공연을 통해서 미리 알고 있었잖아요. 이미 어떤 음악을 하는지 알고 있었고, 이걸 사실 음반으로 담아내는 게 과연 가능할까 싶을 정도의 에너지를 가진 밴드라는 것도 알고 있었잖아요. 그 에너지를 굉장히 본인의 방식으로 잘 담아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장기하와 얼굴들 정규 1집 같은 경우도 좀 굉장히 인상 깊은데, 그때는 하세가와 유헤이 씨가 정규 멤버가 아니라 프로듀서 세션으로 참여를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한국의 그런 미와 멋이 되게 살아있는 그런 록 음반을 하고 싶어 했고, 마침 그 음반에 대해서, 그 음악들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고 경험이 많은 사람이 또 하세가와 유헤이 씨였잖아요. 그래서 1집 음반이 굉장히 좀 완성도 있게 나왔고, 그 후에는 이제 하세가와 유헤이 씨가 직접 멤버가 되면서 프로듀서도 같이 하고 그러시죠.
아니, 멤버로.
그래서 굉장히 좀 좋은 케이스이지 않았나라는, 국내에서는 이렇게 두 케이스가 이렇게 떠오르네요. 저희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두 분이 프로듀서로서 아티스트에게 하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요?
히트할 음반을 내고 싶으면 그 히트를 감당할 수 있는 곳에 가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인디씬에서도 히트를 할 수 있는데 히트의 사이즈가 좀 다른 거죠. 그 사이즈에 맞는 일단 영역에 가는 게 일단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 다른 데 와 있으면 서로 힘들어서 그게 일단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그 음악가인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는 좀 크리에이티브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있어서의 좀 자신의 관리?
예.
그걸 위한 관리들에 좀 많이 집중해지면 오히려 좋은 결과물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어떠한 공간에 가거나 어떠한 걸 접하거나 하는 시간을, 그러니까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여서 한다는 거죠.
음,
근데 그것들이 좀 창작자에게는 되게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좀 되게 기술적인 부분들을 되게 많이 갈구하잖아요.
예.
노하우나. 사실 그 부분은 내가 안 하더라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누굴 만나면.
예.
<laughs> 근데 사실 이 부분은 누굴 만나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라서 자신의 창작의 힘을 좀 유지하기 위한 노력들, 좀 관리들, 그거에 좀 많이 생각해 주시면 좀 자존감도 높아지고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비슷한 얘기일 수는 있는데, 아티스트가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자기가 좋아하는 거? 명확하면 명확할수록 다 또렷하고 명확해지고 더 많은 길들이 분명하게 열린다고 저는 생각해요. 애매한 걸 갖고 오면은 답이 없거든요. 하고 싶은 얘기가 명확한가, 상이 또렷한가, 음악적으로 오는 매력이 있는가, 이게 없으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 애매한 작업을 시간 때우듯이 하게 되는 게 있죠.
네, 하게 되죠.
근데 그건 너무 슬픈 일이에요, 정말.
궁극적으로 마지막에 남는 건 스토리텔링인 것 같거든요.
음,
그럼 당신의 스토리텔링이 현재 이제 무엇인지에 대한 거를 하나의 제목으로 남길 수 있는 정도, 그 제목으로 다시 유추해서 곡까지 갈 수 있는 정도의 힘, 상상력, 이게 되면은 뭐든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예.
뭐든 되죠.
마케팅에서 나왔던 건데, 그 영화사에서 투자 받으려면 시나리오를 가져가서 이제 북을 가져가잖아요. <laughs> 근데 투자자가 시간이 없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그 헐리우드에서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줄을 달라고.
네.
음,
내 한 줄을 보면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맞아요. 네.
에일리언의 그 한 줄이 그거였대요. 조스가 나오는 스타워즈.
<laughs> 아, 예.
예. 그러니까 상당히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음악도 약간 저는 그게 있다고 보거든요.
예. 이미 씬에 있는 사람들을 너무 좀 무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프로듀서라고 하면은 되게 높은 곳에 있는 존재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냥 만나서 같이 작업을 하다 보면은 그냥 같이 음악하는 동료란 말이죠. 친구를 만드는 거를 좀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필요하다면은 자신이 원하는 게 있다면 결국 친구를 좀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움을 구하는 거를 무서워하지 않고 정말로 주변에 도와줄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자기도 역시 도움을 받은 만큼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거를, 예, 그렇게 좀 인색하게 굴지 않았으면은, 예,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